오늘의 주요 뉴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는 이십이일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 사건에 대해 검찰이 무혐의 결론을 내린 것에 대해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삼 년은 너무 길다 특별위원회에서 중앙지검이 김 여사에게 면죄부를 주려 한다며 이를 두고 서슬퍼런 중앙지검이 면죄부를 주려고 용을 쓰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조 대표는 중앙지검 수사팀이 김 여사의 명품백 수수 사건에 대해 청탁의 대가가 아니라 감사의 표시였다고 결론을 내린 것에 대해 추한 궤변이라며 비판했습니다. 그는 또한 국민권익위원회와 야당 정치인, 일반 국민들에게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면서도 김 여사에게는 관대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을 담당했던 권익위 고위 간부의 사망 사건과 관련해 조 대표는 유철환 권익위원장은 외압이 없었다고 말하지만 권익위는 이를 업무 과중과 스트레스로 몰아가고 있다며 철저한 경위조사를 통해 국민에게 진상을 밝혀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조 대표는 이어서 채상병 사건, 명품백 사건, 그리고 권익위 간부 김모 국장의 죽음이 모두 김 여사의 개입으로 사실로 드러난다면 이는 국정농단에 해당한다며 여당과 검찰, 정부기관이 이러한 위헌적 행위에 동참하지 말 것을 경고했습니다. 검찰은 김 여사와 윤 대통령 모두 청탁금지법상 신고 의무가 없다는 결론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질병관리청은 올여름 코로나십구 유행이 이달 말 정점을 찍고 이후 완화될 것으로 전망하며 현행 의료체계로 충분히 관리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위기 단계를 상향하거나 거리두기 조치를 재도입하지는 않을 방침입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는 기존 계획보다 앞당겨 이달 이십육일 약 십팔만 명분이 도입됩니다. 이는 고위험군에게 우선 공급되며 시월부터는 일반 의료체계에서 공급될 예정입니다. 또 자가검사 키트 생산도 크게 늘어 이달에만 약 삼백이십오만 개가 유통되었습니다. 질병청은 이번 유행이 치명률은 낮지만 고령층과 기저질환자 보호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칠월 셋째 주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가 이백이십육 명에서 이달 둘째 주에는 천삼백육십육 명으로 증가하는 등 유행이 확대되고 있지만 이는 계절 독감 수준의 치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응급실 내 코로나십구 환자가 크게 늘어남에 따라 공공병원 중심으로 병상을 확보하고 경증 환자를 분산시킬 계획입니다. 또한 감염 취약시설 관리 강화와 예방접종 확대를 통해 이번 유행에 대응할 예정입니다. 시월부터는 코로나십구와 인플루엔자 백신의 동시 접종이 가능하도록 준비 중입니다. 질병청은 이번 유행이 큰 문제 없이 극복될 것이라는 기대를 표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정부는 티몬과 위메프의 정산 지연 사태로 피해를 입은 판매자들을 지원하기 위해 일조 육천억 원 규모의 자금 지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지원에는 대출과 이 차 보전 만기 연장 등이 포함되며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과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각각 천칠백억 원과 천억 원을 투입해 피해 업체를 대상으로 대출을 진행 중입니다. 신용보증기금과 기업은행도 삼천억 원을 지원하고 열여섯 개 지방자치단체는 일조 원 이상의 긴급 경영안정자금을 편성해 직접 대출이나 이 차 보전을 추진합니다. 정부는 또한 판매자 대상 세정 및 고용 지원을 계획대로 진행하고 있으며 국세청은 부가가치세 환급 육백십일억 원을 조기 지급했습니다.
고용부는 대규모 실직자 지원을 위한 상황반을 운영하고 있으며 고용유지지원금과 실업급여, 대지급금, 생계비 융자 등을 신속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정부는 집단 분쟁 조정에도 속도를 내어 여행, 숙박, 항공권 및 상품권 관련 피해자들을 구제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정산주기 법제화와 결제대금 별도 관리 등 제도 개선을 위한 법 개정안을 이달 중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구 호 태풍 종다리가 한반도에 많은 비를 뿌렸지만 폭염과 열대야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을 비롯한 일부 지역에서는 비로 인해 잠시 기온이 내려갔으나 태풍이 몰고 온 따뜻한 수증기가 북태평양 고기압에 갇히면서 다시 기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태풍 종다리는 열대저압부로 약화되었지만 그 영향으로 수도권과 강원, 충남 등지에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하지만 폭염특보가 여전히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내려져 있으며 높은 습도로 인해 체감온도는 삼십 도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저기온도 열대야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태풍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고온다습한 공기를 한반도에 머물게 하면서 폭염이 지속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태풍이 끌어온 뜨거운 수증기가 기온을 더욱 높이고 한반도에 머무는 고온다습한 공기를 강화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폭염과 열대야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불확실하며 절기상 처서인 이십이일에도 기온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 기준으로 이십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낮 최고 기온이 삼십일에서 삼십삼 도로 계속 무더운 날씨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북태평양 고기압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 급격한 기압 변화가 나타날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지난달 집중호우의 영향으로 채소 등 농산물 중심으로 생산자 물가가 상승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칠월 생산자 물가지수는 한 달 전보다 영 점 삼 퍼센트 오른 백십구 점 오육으로 집계되었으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생산자 물가는 통상 일에서 삼 개월의 시차를 두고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미치므로 이달에는 밥상 물가가 더욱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농산물 가격은 집중호우로 인해 큰 폭으로 상승했으며 상추는 백칠십일 점 사 퍼센트, 오이는 구십팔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닭고기와 수산물도 각각 삼 점 팔 퍼센트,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공산품 중에서는 석탄, 석유 제품이 이 점 팔 퍼센트 올랐고 서비스업에서는 음식점 숙박과 금융보험 부문이 각각 영 점 사 퍼센트씩 상승했습니다. 반면 전력가스 수도 폐기물과 운송 부문은 소폭 하락했습니다. 앞으로 폭염과 태풍 등 기상 요인으로 인해 물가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대학과 중고등학교를 중심으로 불법 합성물, 일명 딥페이크 성범죄 사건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텔레그램을 통해 지역별, 학교별로 피해자를 특정하고 불법 합성물을 제작 유포하는 범죄가 온라인상에서 광범위하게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텔레그램 내에는 지역이나 대학교를 중심으로 모이는 겹지인방이라는 채널이 다수 존재하며 여성을 지인으로 함께 아는지 확인 후 해당 여성이 소셜미디어에 올린 사진을 악용해 불법 합성물을 제작하는 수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 칠십여 개 대학을 대상으로 한 대화방과 삼천칠백여 명이 참여하는 링크 공유방에서는 지인의 사진을 제공하고 면접을 통해 입장할 수 있는 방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불법 합성 텔레그램 채널에도 이천삼백사십여 명이 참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피해자들은 온라인상에서 자신의 사진이 불법적으로 사용될 가능성에 대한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으며 텔레그램의 해외 서버로 인해 국내 수사기관의 압수수색 영장 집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법 개정과 수사 협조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텔레그램을 통한 불법 합성물 유포의 심각성을 지적하며 수사기관의 미온적인 태도와 법원의 양형 기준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범죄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법적 대응이 강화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씨제이대한통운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주 칠 일 배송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이에 따라 소비자는 지마켓, 네이버 쇼핑 등에서 토요일 자정까지 주문한 상품을 일요일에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기존의 주 육 일 배송 체계에서 일요일과 공휴일에도 배송을 확대하여 택배 물품 전달 시간이 더욱 빨라질 전망입니다. 이번 주 칠 일 배송 서비스 도입으로 씨제이대한통운은 이커머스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특히 씨제이그룹과 신세계그룹의 협력에 따라 지마켓이 씨제이대한통운의 빠른 배송 서비스를 활용하면 네이버 스토어 등과 함께 쿠팡의 로켓 배송과 직접 경쟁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씨제이대한통운은 주 칠 일 배송 도입과 함께 택배기사의 근무 일수를 주 육 일에서 주 오 일로 줄이는 방안을 노조와 협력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택배기사의 휴식권을 보장하면서도 수입 감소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로 주 칠 일 배송과 주 오 일 근무가 함께 시행될 예정입니다. 쿠팡 역시 내년부터 격주로 주 오 일제를 도입할 계획이어서 이번 씨제이대한통운의 결정이 이커머스 시장과 물류업계에 미칠 영향이 주목됩니다. 씨제이대한통운은 이커머스와의 협력을 통해 산업 생태계 발전에 기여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입니다. 이십삼 일 금요일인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전부터는 가끔 구름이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로 예보되었으며 낮 최고기온은 삼십일 도에서 삼십오 도까지 올라갈 전망입니다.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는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에서 삼십오 도에 이르며 매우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도심과 해안을 중심으로는 열대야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수도권과 강원 내륙산지, 충청권, 전북, 그리고 제주도에는 오전부터 저녁 사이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